분석 시작할게요. 오늘은 일단 첫 번째 보행 속도와 근력과의 연관성에 대해서 볼 건데, 먼저 보행 속도랑 이제 발목 저측 굴곡근 근력과의 연관성을 보려고 합니다. 일단 옆에 표를 보시면 총 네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최대 등척성 근력, 그리고 편안한 보행 속도, 그리고 최대 글, 등척성 근력, 그리고 최대 보행 속도, 등속성 근력이랑 편안한 보행 속도, 등속성 근력, 최대 보행 속도라고 나와 있는데, 편안한 보행 속도에서 최대 등척성 근력이 영향을 미치는가를 봤을 때 이제 청년층이랑 중년층 같은 경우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노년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대 등척성 근력이 편안한 보행 속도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편안한 보행 속도에서 등속성 근력은 어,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지만 연구 표본수가 부족하여 유의미한 결과를 보이지 않았다라고 나와 있는데, 옆에 보시면 이제 등속성 근력이랑 편안한 보행 속도에 얘만 P값이 빨간 네모가 안 쳐져 있거든요. 음. 대신 옆에 영 점 이사 해서 점점점은 쳐져 있죠. 음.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상관관계 있다는 보지만 연구 표본수가 부족해서 어, 유의미한 결과는 보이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얘네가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최대 보행 속도에서 최대 등척성 근력은 영향을 미치는가를 봤을 때 이것 또한 청년층이랑 중년층 같은 경우는 여기에 대한 관련 논문이 없대요. 대신 노년층은 이제 연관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등속성 근력과도 유의미한 결과를 보인다. 그래서 어, 발목 저측 굴곡근 근력이 보행 속도랑 이제 상관관계를 가지는데 대부분 이제 노년층에서 그 영향을 미친다라고 나와 있고, 근력이 높을수록 보행 속도가 증가하고 낮을수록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최대 보행 속도가 빠르게 걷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최대 보행 속도가 이제 내가 걸을 수 있는 제일 최대로 빠르게 걷는 거. 이제 편안한 건 또 사람마다 보행 속도가 다 다르니까. 그래서 발목 저측 굴곡근은 운동 중 에너지를 저장하고 방출할 수 있는 주된 부위의 역할을 수행하고 신체 전방 추진에 가장 크게 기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측 굴곡 근육의 손상은 비효율적인 push-off와 보행 속도 감소를 야기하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위에서 얘기했듯이 발목 저측 굴곡근이랑 보행 속도는 상관관계가 있고, 보행 속도 향상을 위해서 저측 굴곡 근력 운동을 제공하는 것이 효과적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두 번째, 하지 근육의 구조 및 힘과의 연관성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하지 근육의 구조 그리고 하지 근육의 힘, 이거를 이제 따로따로 떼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따로따로 생각하면 되는데, 먼저 이제 평균 칠십오 세에 열다섯 명 모집을 했고, 이 사람들의 외측 광근, 대퇴이두근, 대퇴직근, 전경골근, 내측 비복근을 검사했다고 합니다. 이제 근육의 구조 같은 경우는 근육의 두께, 근육의 깃갓, 섬유 속 길이, 근육의 질, 메아리 강도를 이제 조사를 한 거고, 근육의 기능이라고 하면 하지관절의 총 열 가지 움직임의 등척성 수축력을 조사했다고 합니다. 근육의 구조에서 메아리 강도라고 하는 거는 제가 밑에 조그마한 글씨로 적어놨긴 했는데, 메아리 강도란 근육의 구조나 질을 확인하기 위해 연구에서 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낮을수록 근육의 질이 좋아 힘을 효율적으로 사용한다라는 의미이고, 높을수록 근육의 질이 낮아 힘을 비효율적으로 사용하여 손상이나 질환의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노인들을 평탄한 지면 위에서 편안하게 걷거나 최대 속도로 걷도록 하여서 이제 보폭이나 보행 속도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측정해 보았어요. 그래서 이제 밑에 사진은 위에 힘 측정할 때 하지 열 가지의 이제 등척성 근력을 측정했다라고 나와 있었잖아요.
음.
근데 이제 글에는 열 가지였는데 사실 사진은 이렇게 아홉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음.
왠지는 잘 모르겠어요. 다음. 그래서 이제 얘는 하지 근육의 구조에 대한 먼저 결과값이거든요. 옆 왼쪽 표를 먼저 보시면 이 preferred 맞나요, 영어? preferred speed, 이게 편안한 속도라고 보시면 되고, maximal speed 이게 이제 최대 보행 속도이고, 밑에 스피드는 말 그대로 보행 속도, 에스엘은 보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편안한 보행 속도에서 보폭을 봤을 때는 이 외측 광근만 옆에 빨간 색깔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의미가 있었다라는 뜻이거든요.
음.
그 다음에 편안한 속도에서 이제 두께는 또 외측 광근만 이제 효과가 있었다라고 보는 거고, 최대 속도에서는 똑같이 예, 보폭에서 외측 강근이 의미가 있었고 두께에서도 이제 외측 강근이 의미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뭐 여기 rectus femoris도 같이 나와 있긴 한데, 그 다음에 최대 보행 속도 스피드 밑에 내려가면 직각으로 보면 전경골근이 의미가 있었고 섬유속 길이도 이제 전경골근만 의미가 있었다라고 나와 있는데, 옆에 보시면 이제 편안한 보행 속도에서 어, 보행 속도랑 외측 강근의 두께는 삼십육 퍼센트의 영향력을 미친다고 해요. 그러니까 외측 강근의 두께가 편안한 보행 속도에 삼십육 퍼센트 영향력을 끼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외측 강근의 메아리 강도가 편안한 보행 속도의 보폭에 이십칠 퍼센트의 영향력을 미친다.
음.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에 이제 외측 강근의 두께 그리고 전경골극의 기까시 최대 보행 속도에 육십삼 퍼센트 영향을 미친다 라는 뜻이고, 마지막 외측 강근의 메아리 강도가 최대 보행 속도의 보폭에 이십구 퍼센트 영향력을 미친다 라는 뜻이었어요.
음.
그래서 이게 결론, 이제 구조를 봤을 때 외측 강근의 구조를 먼저 보면 편안한 속도와 최대 속도 모두에게서 근육 두께와의 연관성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보행 속도에 있어서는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며, 근육의 단순한 등척성 수축 힘을 향상시키기 위한 훈련이 아닌 기능적인 신전근 훈련이 필요할 것으로 분석된다고 해요. 그리고 전경골근의 구조를 봤을 때 최대 보행 속도에서 구조적 측면 유의미한 차이가 발생이 되었는데, 이제 직각은 근비대와 연관성이 있고 섬유속 길이는 수축 속도와 관련이 있는데, 근비대는 단면적을 넓히면서 직각은 증가시키고 섬유속 길이는 감소시키는 것으로 연구를 통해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효율적으로 빠른 보행이 짧은 섬유속 길이와 높은 직각에서 발견이 되었으며, 배측굴곡 근력 향상 운동을 제공할 경우에는 보행 속도가 향상 그리고 발목 주변 근육들의 활성화에도 영향을 미친다라고 해요. 자, 방금 이제 하지 근육의 구조를 본 거고, 이번에는 하지 근육의 힘과의 연관성을 보게 되면 평탄한 지면 위에서 보행할 때는 hip external rotation 그리고 ankle dorsiflexion 얘네 둘만 유의미한 의미를 가진다라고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평평한 지면 위에서 보행을 수행할 시에 근육의 구조와 힘 측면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발견되었다. 이해되었을까요?
음.
자, 그 다음에는 근육의 형태학과 상하지 기능과의 연관성. 그래서 이거는 근육의 형태학 떼고 그 다음에 상하지 기능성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육의 기능, 근육의 형태 요렇게. 노인의 하지 근골격계의 형태적 특징인 크기와 질이 빠른 보행 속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연구를 한 거고, 뭐 평균 나이 육십 세. 자, 초음파 촬영, 기능적 뻗기 검사, 의자 삼십 초 앉았다 일어나기, 악력 검사, 뒤꿈치 들기 검사, 이렇게 총 다섯 가지 검사를 시행을 하였고, 반복들을 시행하고 빠른 보행 속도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확인해 보았다고 해요. 일단 결론적으로 빠른 보행 속도는 근육의 형태와 상하지 기능 모두 연관성이 있었지만 신체 기능, 그러니까 어, 신체 기능의 근육이 형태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다. 옆에 이제 표를 보시면 위에가 근육의 형태학으로 나와 있고 밑에가 상하지 기능이라고 파란 색깔, 빨간 색깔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근육의 형태학, 이 빨간 색깔 점점점점점 박스 쳐진 거 알 투로 돼 있는 거 밑에 보시면 알 투가 똑같이 뭐 몇 퍼센트의 영향력을 미쳤다라는 뜻인데, 근육의 형태학을 봤을 때는 얘는 그냥 십칠 퍼센트 그리고 밑에는 이십이 퍼센트를 영향을 미친 거고, 상하지 기능을 봤을 때는 삼십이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빠른 보행 속도가 근육의 형태학보다 상하지 기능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빠른 보행 속도를 예측하기 위해서는 근육의 형태를 확인하기보다는 신체 기능을 평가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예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너무 밝아. 자, 보행 속도와 운동 유형과의 연관성. 자, 세 가지 유형의 운동 중재가 건강한 노인의 보행 속도에 미치는 영향을 볼 건데, 건강한 노인의 보행 속도가 세 가지 운동을 통하여 어떻게 변화하였는지를 확인한 연구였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운동은 첫 번째가 저항 트레이닝, 두 번째가 협응성 트레이닝, 세 번째가 이제 복합적 트레이닝이었는데, 저항 트레이닝은 말 그대로 뭐 근육에 적용된 힘이나 무게를 지탱하는 트레이닝이라고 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웨이트 트레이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것만 했을 때 보행 속도가 이전보다 영 점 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영 점 일일 미터 per sec 향상이 된 거고, 협응성 트레이닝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균형, 보행, 기능 훈련 트레이닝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얘는 이전보다 영 점 영구 향상됐다고 해요. 복합적 트레이닝은 뭐 저항, 유산소, 균형, 기능 훈련 중에서 두 가지 운동 이상을 수행한 것을 얘기하고, 얘도 뭐 보행 속도가 이전보다 영 점 영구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일단 저항성 트레이닝을 먼저 볼게요. 저항성 트레이닝이 아까 영 점 일일 미터 per sec 향상이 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대략 구 점 삼 퍼센트 향, 어, 구 점 삼 퍼센트 상승이 된 게 그 전보다 그 사람의 보행 속도나 이런 기능이 구 점 삼 퍼센트 향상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됐을까요?
네.
자, 그 다음에 협응성 트레이닝에서는 보행 속도가 영 점 영구 향상이 됐다라고 위에 나와 있었죠. 그래서 얘는 대략 칠 점 육 퍼센트 향상이 된 거고, 복합 트레이닝은 보행 속도는 영 점 영구, 그리고 어, 그래서 대략 팔 점 사 퍼센트 향상이 됐다라고 해요. 그리고 전체적인 운동의 효과는 보행 속도가 영 점 일영 미터 per second 향상됐고 대략 팔 점 사 퍼센트 빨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표랑, 그러니까 저는 이 몇 퍼센트 빨라졌다는 게 위에 표 보면 숫자가 나와 있잖아요. 영 점 팔사, 영 점 팔사, 영 점 칠육, 영 점 팔육. 그래서 이거만큼 향상이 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떤 거는 이 수치가 맞고 어떤 거는 수치가 또 안 맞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 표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게 오타인 건지 아니면 뭐 내가 잘못 이해를 한 건지. 넘어가도 될까요?
음.
그래서 얘는 결론. 육십이 세 이전에 십 년당 일, 이 퍼센트에서 육십이 세 이후에는 십 년당 십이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로 노화로 인해 보행 속도가, 보행 속도의 저하가 가속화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노화가 지속될수록 보행의 속도가 줄어들 수 있고, 운동을 통하여 여성의 경우에는 영 점 십오, 그리고 남성의 경우 영 점 이십일 정도의 보행 속도 손실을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인 남성의 경우 십 년당 사십팔 퍼센트, 노년 여성의 경우에는 십 년당 육십육 퍼센트 연령 관련 감소를 감소시킬 수 있고, 세 가지 운동 개입이 건강한 노인의 걸음 속도를 기능적으로 의미 있는 수준으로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금 진행된 그 연구에 대한 결과가 일 차 분석, 이 차 분석 이렇게 크게 나뉘더라고요. 그래서 일 차 분석은 방금 얘기했던 그런 내용이고, 이 차 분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표가 나와 있었고, 세 가지 트레이닝이 편안한 보행 속도보다 빠른 속도에서 더 효과적이라고 나와 있었거든요. 그래서 편안한 보행 속도는 영 점 영칠, 오 점 팔 퍼센트 향상된 거에 비해서 빠른 보행 속도는 이제 영 점 일이, 구 점 사 퍼센트 향상됐다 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이 표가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뭐라 해야 되지? 맨 위에 있는 빨간 색깔 점선 네모표 있잖아요.
네.
에이치 에이 이거 어떻게 읽어요?
Habitual.
이게 이제 그냥 편안한 속도, 일반 속도. 그리고 이게 빠른 스피드.
음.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저항 트레이닝, 협응성 복합적 트레이닝까지는 알겠는데 이걸 뭘 이엑스피씨오엔 얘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서 제가 사실 이 표에 대한 해석은 못했어요.
씨오엔의 control group이고 이엑스피는 그냥 운동을 시킨 그룹이라고 보면 되고, 그래서 위에 이엑스피는 저항 트레이닝 시키고 밑에 이엑스피는 협응성 트레이닝 시키고 복합적에 이엑스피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음.
이엑스피가 운동을 했다고요?
음, 씨오엔이 control group. 씨오엔 맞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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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통 이제 대조군이랑 비교를 하니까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거야.
얘는 운동 안 한 건가?
아, 아, 맞아, 맞아.
컨트롤 그룹이 운동을 안 한.
음.
아, control group.
근데 그러면 운동 이게 수치도 사실 보면 그 뭐지? 빠른 보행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 트레이닝이 편안한 보행 속도보다 빠른 보행 속도에 좀 더 효과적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편안한 거고 이게 빠른 건데 그럼 빠른 거에 뭔가 수치가 더 높아야 되는 거 아닌가? 효과가 있었으니까.
그 효과 있었던 거 아까 네가 이건 뭔지 잘 모르겠어. 이해를 잘 못한 건지 뭐라고 했잖아.
응.
그냥 효과 크기라고 보면 돼. 이펙트 사이즈라고 보면 되고, 그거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거기에 대한 몇 퍼센트, 그다음에 속도가 몇 미터 per second가 향상이 됐다. 그것만 보면 되고,
음.
어.
여기서 내가 그냥 효과 크기를 나타낸 것 같거든. 그래서 효과 크기가 나타냈다는 거는 빠른 속도에서는 뭐 칠십오 정도의 효과가 더 좋았고, 그래갖고 그냥 평상시 걷기에서는 팔십사 정도가 뭐 효과가 더 좋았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근데 유의미한 차이가 있었던 거는 뭐 편안한 걷기에서다 이 말이지, 지금 논문에서는.
음. 아무튼 그랬어요. 넘어갈게요.
이게 맞아?
이 표는 못 읽겠어요. 근데 얘네 결론은 빠른 속도에 좀 더 좋다고 했어요.
음, 그거는 우리가 지금 논문을 뜯어보는 게 아니어가지고 논문을 정리한 거를 보면서 또 정리를 하고 있는 거라서 그냥 넘어 이건 넘어가자.
음. 네, 넘어갈게요. 다음. 이번에는 관점에 따른 밸런스 트레이닝을 했는데, 그래서 노인에게 밸런스 트레이닝을 제공했을 때 이제 보행 속도의 변화가 어떻게 되냐를 본 거예요. 그래서 전통적인 운동 전략이라고 했을 때는 이, 어, 말 그대로 전통적인 운동 전략은 이거 첫 번째, 두 번째 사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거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내가 뭐 한 발로 서 있거나 뭐 이족 보행하거나 아니면 그냥 눈 감고 눈 열기, 그리고 뭐 복합 과제라고 해서 눈 감고 한 발 길이, 요게 전통적인 운동 전략이었으면 밑에는 이제 새롭게 제시된 운동 전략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기저면 넓이에 따른 점진적 과부하라고 나와 있잖아요. 근데 당연히 우리가 기저면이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균형 잡기가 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요런 트레이닝을 진행을 했고, 옆에 이제 외부 자극 강도가 점점점 더 올라가는 거에 따라서 이 사람의 균형을 어떻게 잡을 수 있느냐. 근데 제일 저강도가 발목에서 잡는 거, 그리고 중강도가 골반에서 잡는 거, 세 번째가 이제 여러 복합적으로 잡는 거라고 나와 있었어요.
음,
그리고 밑에 뒤꿈치와 발가락 기립은 그냥 이거 뒤꿈치 닫고 발가락 떼고, 그리고 발가락 닫고 뒤꿈치 떼고, 요렇게 해서 균형을 잡는 거. 마지막 과제의 복합성에 따른 점진적 과부하라고 나와 있는데, 얘는 뭔가 숫자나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색깔이나 조금 더 한 가지 두 가지씩 투입을 하는 거죠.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다른 거에 집중할 수 있게?
응, 처음에는 그냥 뭐 한 발로 들어볼게요 했다가 뭐 공 잡아볼게요 했다가 던져볼게요 했다가 이렇게 점차적으로 과제가 추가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새롭게 제시된 밸런스 트레이닝의 전략이 전통적 밸런스 트레이닝 전략보다 보행 속도 향상에 있어서 효과적이었고, 예전에는 밸런스 트레이닝을 발목과 무릎 관절 부상을 재활하기 위해 사용되었다면 요즘에는 노인의 주요 부상 원인으로 알려진 낙상을 예방하려는 목적으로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항성 트레이닝과 다르게 밸런스 트레이닝을 어떠한 강도와 기간으로 트레이닝해야 하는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의 존재가 부재한 것으로.